샬롬. 어, 영상으로 보는 선교 단상입니다. 이천십팔 년 구월 구일 어, 주일 선교 단상입니다. 어, 필리핀 사람들은 참 이해할래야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살면 사는 기간에 따라서 이해의 정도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어, 저는 이제 중간에 선교비를 벌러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좀, 어, 체류한 기간이 얼마 안 되지만 집사람은 이제 십일 년을 이렇게 계속 체류를 하다 보니까 저보다 이제 이해하는 이해력이 더 뛰어납니다. 오늘 이제 주일 오전 예배 때 이제 설교를 했는데, 어, 사도행전 사 장에 있는 말씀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. 빌기를 다하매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는데, 어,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응답을 하시는 데 있어서, 어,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했느냐, 어, 기도의 양이나, 어, 횟수에 따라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은 아니겠지만 사안에 따라서는 또 그 어느 정도 분량을 요구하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필리핀 사람들, 어, 그 설교를 하면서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뭐가, 아, 제일 필요하냐 그랬더니 다들 하는 이야기가, 어, 쌀이 없어요 목사님, 돈이 없어요 목사님, 또 뭐가 없다 그랬지? 어, 휴대폰이 없어요 목사님, 뭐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구해라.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다 준비하고 계시다. 그래서 이제 설교를 마치고, 어, 통성으로 기도를 했습니다. 통성으로 기도를 하고 났는데, 어, 마치고 났더니 보니까 몇몇 성도들이 울면서 기도를 했더라고요. 또 집사람도 울고 그래서 아, 은혜를 받았구나, 이 사람들이. <laughs> 말씀의 은혜를 받고 기도의 은혜를 받았구나. 그렇게 해서 생각을 했는데 물어보니까, 집사람한테 물어보니까, 아, 우리 성도들이 너무 불쌍해서 가슴이 아파서 울었다는 거예요. 아, 쌀이 없어서, 돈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 모습 보면서 그 성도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애처로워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, 그 집사람이 오니까 이제 집사람 옆에 찬양하는 자매들이 앉아 있는데 예배 마치고 나서 찬양을 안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봤더니 이제 집사람이 울고 있으니까 그것에 이제 또 충격을 먹어봤는가 봐요, 이 친구들이. 아, 그런데 이제 그 이렇게 자꾸, 아, 기도, 통성 기도도 하는데 근데 부끄러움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필리핀 사람들이. 이제 옛날부터 좀 종으로 노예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그런데 그런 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깨우치고 지금은 그래도 어 이제 워낙 작은 목소리로 속으로 기도하고 입 밖으로 내어서 기도하지 못하는데 아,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가르쳐주면서 그 솔 음에 맞춰서 기도를 하라고 시켰거든요. 그러고 났더니 친구들이 이제 그 음에 맞춰서 그 음 정도 높이로 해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도의 폭도 넓어지는 것 같고 기도의 시간도 넓어지는 것 같고 어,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데 우리는 구하지 못해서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구하지 못해서 얻지 못하는 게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 있든지 능히 주실 그 하나님, 좋으신 아버지에게 구해서 꼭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. 마라나타.